이야, 하자, 어한, 다다, 제대로 왔어요. 우연히 탔을 뿐인데 제대로 왔다. 아이언맨. 아니, 이건 또 무엇이지? 어렵겠다. 운명의 갈림길. 너무 뻥뻥 뚫려 있는데? 이거잖아. 이거. 너무 뻥뻥 뚫려 있어요, 아저씨들. 딱 봐도 이거죠. 오케이. 딱 봐도 이겁니다. 아, 뭐야, 떨어졌. 아, 나 뭔 이런 게 다 있냐. 아니, 저기 다시 올라가야 돼. 저기 다시 올라가야 돼. 점프. 아, 요쪽이지. 아, 맞다. 내 정신 좀 봐. 부셔, 부셔. 아, 여기 있구나. 인벤 세이브가 되는군요. 엽. 내려. 타자. 어랄랄라. 빨리 올라갑니다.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어랄랄라, 여랄랄라, 요롤롤로, 랄랄랄라. 아이언맨 밑을 본다. 걷어입니다. 어랄랄라. 자기입니다. 어랄랄라. 아, 아, 나. 여기로 갑시다. 내 목재. 올라갑니다. 야랄랄라. 저랄랄라. 오케이. 엔딩 수고하셨습니다. 8스테이지 탈출 성공. 이게 뭔 상황이야? 아니, 2부 만에 끝났다는 은신. 안 보이죠? 뭐가 표지판일까요? 맞춰보세요. 아랄랄라, 저랄랄라. 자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그렇다면 그랜드TV 구독해주시고, 영웅이도 사랑해주시고, 레토니도 사랑해주시고, 위더도 사랑해주시고, 미고도 사랑해주시고, 미스터고, 그리고 애플이도 사랑해주시고, 노브리도 사랑해주시고, 노브리는 심참이죠. 노트블럭님. 자, 저는 이만 뿅! 뾰로롱.